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TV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133회차 해외 축구 유럽 챔피언스리그 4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인트호번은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랑과 바카요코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아약스전에서 3대2로 패하긴 했으나 공격 주도권을 유지하며 화력 대결을 펼쳤습니다. 사이바리와 틸만의 전진 패스, 대용의 연계 플레이는 득점의 강점을 보이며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다만 슈아흐텐과 비어만의 결장으로 틸이 혼자 중원을 보호해야 해 수비 부담이 크고 플라밍고와 보스카글리의 수비 라인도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로나는 4-4-2 포메이션을 활용해 힐과 스투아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구사합니다. 직전 레가네스전에서 4-3으로 승리하며 공격력을 보여줬지만 역습 상황에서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의 불안함이 드러났습니다. 마르틴, 치안코우, 루이즈의 결장으로 미겔과 아르나우의 크로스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해져 공격의 다채로움이 부족합니다. 블린트, 로페즈, 후안피의 103는 배후 공간 관리에 약점을 보이며 아인트호번의 측면 공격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아인트호번과 지로나는 모두 지공 전개를 선호하나 중원과 수비에서 약점을 보입니다. 강력한 화력을 가진 아인트호번이 지로나의 불안한 수비를 공략해 앞설 가능성이 크며 치열한 공방전 끝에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인트호번 승을 추천드립니다. 도르트문트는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하며 기튼스와 브란트를 중심으로 한 지공 전개가 돋보였습니다. 기라시의 연계와 바이어의 침투는 상대 수비에 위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쥘레, 안톤 등 주요 수비 자원의 부상으로 슐로터백, 찬, 그로스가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안정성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다만 슈투름 그라츠의 단조로운 역습에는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슈투름 그라츠는 라비드 빈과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자타와 BLS를 활용한 단순한 속공 전개가 주 전략입니다. 하지만 보빙의 개인 능력에 의존한 역습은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흔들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비트리후와 스탄코비치의 부재로 가이르호퍼와 아이유가 형성하는 수비 라인은 불안정해 견고한 수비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도르트문트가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으며 슈투름 그라츠의 수비 불안정성으로 인해 도르트문트가 충분히 득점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골 차 이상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드립니다. 리버풀은 브라이튼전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강력한 지공 전개를 선보였습니다. 학포와 살라의 드리블이 날카롭지만 소보슬라이와 누네즈의 득점 기복은 여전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코나테의 부상으로 반 다이크와 고메즈가 수비 조합을 이루게 되어 수비 안정성이 다소 떨어질 수 있어 레버쿠젠의 공격에 대응하기에는 다소 불안한 상황입니다.
레버쿠젠은 슈투트가르트전에서 득점 없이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비르츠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전 공격수 테리에의 부상 공백이 커 호프만을 기용하고 있지만 공격 전개가 유기적이지 않아 대량 득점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잉카피에, 타, 탑소바가 이루는 백 쓰리는 견고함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수비 밸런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전개를 펼치겠지만 수비 불안정성에도 불구하고 화력에서 앞선 리버풀이 한 골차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리버풀 승을 추천드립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직전 바르셀로나전에서 0대4로 패배하며 후반 수비에서 약점을 드러냈으나 쿠르투아의 복귀로 뤼디거와 밀리탕이 이끄는 수비 라인이 한층 안정감을 더할 것입니다. 비니시우스와 음바페의 공격 조합은 여전히 위협적이며 호드리구의 부상 여파에도 개인 능력을 활용한 공격 전개가 기대됩니다. 중원에서는 카마빙가와 벨링엄이 수비에도 기여해 팀 밸런스를 맞출 가능성이 큽니다. AC 밀란은 몬차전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의 빠른 공격에 고전할 우려가 있습니다. 테오와 레앙의 측면 속공이 팀의 주요 공격 옵션이지만 풀리시치의 개인기에 의존하는 공격 패턴의 단조로움이 한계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 주도권은 레알 마드리드가 쥘 가능성이 높으며 AC 밀란이 역습으로 대응하겠지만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을 전망입니다. 한 골 차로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부식 113 2회차 해외 축구 유럽 챔피언스리그 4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